하남시의회 오수봉 의장이 지방자치 희망을 노래하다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십팔 일 열린 이날 행사는 이교범 시장과 문학진 전 국회의원, 그리고 장애인 단체 의원 등 시민 일천여 명이 하남문화예술회관 검단홀을 가득 메웠습니다. 이번 출판된 저서는 오 의장이 평소 썼던 칼럼, 지역 현안의 토론 강연의 내용, 그리고 언론에 게재된 기사들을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지방자치 현장에서 보고 듣고 느끼고 배우고 익힌 것들을 각종 언론을 통해서 쓴 칼럼과 기고문, 그리고 제가 주최 주관했던 토론회와 강연회, 제가 시의원, 시의원으로서 대표 발의했던 스물네 건의 세 건의 조례들을 모아서
현역 기초의원인 오수봉 의장은 몸소 겪은 지방자치의 현실과 문제점, 그리고 대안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박대병 회장님도 이 기억하시는 기억하시기 단호한 온전한 지방자치가 되기 위해서는 제도와 주민의식 개선을 통해서 대안을 찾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번 출판 기념회는 평범한 가정주부가 책을 읽은 소감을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눈에 띄게 많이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그 단어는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 활성화, 자족도시, 그리고 시민들의 행복이었습니다. 이 단어들을 보면서 저자의 하남 사랑과 하남 발전, 그리고 지방자치에 대한 열정과 신념, 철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대선에서 대통령 후보들의 공약사항이었던 기초의원 정당공천제 폐지에 대해서는 단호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하고 지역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고 시민들의 삶을 위해서 일하는 시장, 시의원들이 무슨 놈의 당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당 필요해요?
서민을 대변하는 버스 택시기사를 거쳐 검정고시로 대입을 치른 오수봉 의장. 풀뿌리 민주주의를 외치는 한 기초의원의 목소리가 주목됩니다.
선거구 정당, 정당 공천제는 순기능보다는 역기능이 훨씬 더 많은
경기 인터넷 뉴스 김주린입니다.
당연히 정당이 배